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개역개정판 요한복음 십이 장 오십 절 말씀입니다. 영생은 영원히 오래 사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모든 영혼은 죽지 않고 영원히 살기 때문입니다. 불신의 천사인 마귀는 영원한 어둠 속에 이미 갇혀 있습니다. 불신의 사람들은 어둠 속에서 들리는 마귀의 말을 빛 가운데서 들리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좋아합니다. 불신의 사람들은 자신의 욕심을 따라 살아가다가 마귀와 함께 영원한 지옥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나 어둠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은 일어나 빛 가운데로 들어갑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빛이기 때문입니다. 생명의 빛이 임할 때 그 빛을 받아들이는 자마다 죽음에서 영생을 얻게 됩니다. 불신의 사람은 여전히 마귀의 가르침을 더욱 좋아하여 더 깊은 어둠 속으로 물러납니다. 결국 육신의 생명이 다하는 순간 불신의 사람의 영혼은 빠져나올 수 없는 영원한 어둠 속에서 고통을 받게 됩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르게 하는 것과 예수님을 바르게 하는 것이 영생 자체를 누리는 것입니다. 아는 것이 어떻게 영생을 누리는 것이 됩니까? 아는 것은 곧 행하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행하는 것은 어떻게 영생이 됩니까? 영생 자체이신 하나님의 말씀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아는 것은 하나님 안에 들어가는 것이며 하나님의 말씀 안으로 들어가서 영생 자체 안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명령이 영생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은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대로 예수님께서 증거하십니다. 예수님이 증거한 말씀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께 이르신 그대로입니다. 예수님의 아버지인 하나님 아버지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다윗의 하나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육신으로는 다윗의 자손으로 오셨습니다. 영으로는 창세전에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영광을 가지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창세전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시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창세전에 하나님 안에 있을 때는 하나님의 지혜로 계시되었습니다. 또한 창세전에 하나님이 예비한 한 몸인 하늘성전으로 계실 때부터 항상 성부와 성령을 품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하나님 안에 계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예수님 안에 계십니다. 예수님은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대로 증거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영생이므로 예수님의 말씀은 영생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곧 영생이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것은 영생을 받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도들에게 영생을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말씀대로 듣고 믿는 자는 영생을 받아 누립니다. 그 결과 영원히 멸망하지 않는 것입니다. 멸망은 영원한 영적 어둠인 지옥에서 고통을 받는 것입니다. 영생은 영원한 참빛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받아들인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손에 붙들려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받아들인 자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갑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예비한 양우리 하늘성전 천국이므로 들어가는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말씀이심으로 들어가며 나오며 하나님의 말씀을 받습니다. 들어간다는 것은 말씀을 받아들임으로써 말씀 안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말씀은 하나님의 빛이며 하늘 성전인 하늘 예루살렘이므로 천국 자체입니다. 성도가 예수 말씀대로 듣고 믿음으로써 천국에 들어갑니다. 나온다는 것은 예수 말씀대로 세상에 파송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냥 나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 말씀을 받아먹으면서 예수 신부로 세상에 파송된 것입니다. 성도는 예수님의 영적 신부가 되어 하늘에서 예수님의 남은 자손들을 출산하게 됩니다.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증거하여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사람들을 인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거짓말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은 하나님의 말씀이니 진리 자체입니다. 예수 말씀을 증거하는 예수 신부들을 통하여 믿는 자들이 하늘 성전이신 예수님 안으로 들어갑니다. 예수님은 천국의 문이며 양의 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는 자는 영원히 멸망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손에 붙들린 자들을 마귀가 빼앗을 수 없습니다. 더욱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간 자 안에 예수님도 성도 안에 들어옵니다. 성도가 예수님 안에, 예수님이 성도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과 영적으로 하나가 된 성도는 영적인 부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짝지어준 부부이니 나뉘어지지 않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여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는 자는 결국 마른 가지처럼 생명을 잃게 됩니다. 예수 말씀을 듣고 나왔으면 예수 모든 말씀을 다 받아먹어야 합니다. 예수 말씀을 받아먹지 못하면 영생의 말씀을 받아먹지 못함으로 마른 나무 가지가 됩니다. 마른 가지는 예수님께 붙어있는 듯 하지만 생명이 없습니다. 결국 가지치기를 당하여 생명나무에서 잘려나가 한 곳에 모입니다. 한 곳에 모인다는 것은 예수 말씀을 거부한 자들이 한 곳으로 모인다는 것입니다. 이단들은 단으로 묶입니다. 이들은 잠시 그 수가 성장하는 것 같지만 결국 죽은 가지들이 모이는 것입니다. 결국 함께 단에 묶여 지옥불에 던져집니다. 그러나 예수 말씀만을 듣는 자들은 예수 신부로 세워집니다. 세상으로 파송되어도 예수 말씀만을 먹고 증거합니다. 여자가 출산을 통하여 구원을 받으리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출산과 양육은 장차 여자의 후손으로 오는 그리스도를 낳는 위대한 일입니다. 여자의 출산이 위대한 일이듯이 예수 신부의 출산도 위대한 일입니다. 성도인 예수 신부들은 영적 출산과 양육을 통하여 구원을 받았음을 확증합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예수 자녀를 낳습니다. 또한 함께 예수 신부가 되었으니 예수 자녀를 양육합니다. 모든 성도는 영적 출산과 영적 양육을 통하여 예수 신부로서 구원받은 사람임을 증거합니다. 전도와 전도협력, 영적 양육인 말씀교육과 협력을 통하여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영생으로 인도하는 예수 신부임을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증거합니다. 예수 말씀을 듣고 하나님과 예수님을 아는 사람은 영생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을 아는 것은 곧 양우리 하늘 성전이며 천국이신 예수님을 아는 것입니다. 동시에 예수님의 말씀이 하늘나라 빛 자체임을 아는 것입니다. 동시에 지옥이란 하나님의 말씀이 비치지 않는 영적 어둠의 장소 자체임을 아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빛과 어둠이 혼재하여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의 일부를 세상 모든 사람들은 듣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대로 듣고 믿어야 천국에 들어갑니다. 예수 말씀대로 들어야 천국이신 예수 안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 들어가지 않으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말씀대로 듣고 믿는 자들만 천국 백성이 됩니다. 말씀이신 예수 그리스도인 천국이 각 사람의 코앞까지 다가오고 있습니다. 말씀 향기를 맡고 천국으로 나아오는 자는 복이 있습니다. 마지막 날이 오기 전에 가까이 다가온 천국 안에 들어가야 합니다. 영생을 받을 자들은 모두 예수 모든 말씀을 듣고 믿게 됩니다. 은혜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여 믿는 날부터 헌신하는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듣고도 어둠으로 물러서는 사람은 더 깊은 영적 어둠인 영원한 지옥으로 밀려 떨어지게 됩니다. 사망의 그늘진 땅에 말씀의 빛이 임할 때 지금 기회가 있습니다. 예수 모든 말씀대로만 증거하는 예수 신부의 증언을 듣고 믿는 자는 구원을 받습니다. 예수 말씀은 영생입니다. 예수 모든 말씀대로 듣고 믿음으로써 지금부터 영원까지 영생복락을 누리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아멘.